안녕하세요. 어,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 어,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어, 리뷰해볼 종목 엘엔에프고요. 현재 시간 어, 일월 삼일 두 시 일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엘엔에프 오늘 어, 간만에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자, 오늘 어, 왜 상승이 나왔을까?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제가 자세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앞서서 한 가지만 안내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저희가 이 급등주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나도 이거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숫자 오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세요. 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삼십 일날 추천드렸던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어때요? 삼 거래일 만에 팔 퍼센트의 어, 수익률을 만들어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오늘, 어, 매도한 종목 지에스티입니다. 수익률이 크진 않지만 사 퍼센트 수익률 만들어냈죠. 자, 저희가 추천주를 드리면 매수가, 어, 그리고 비중, 그 다음에 추천 사유, 손절가까지 알려드리고요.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까지 알려드리고 있다. 요렇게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대보마그네틱은 또 어때요? 이건 어제 매도했죠. 어제 추천이 나갔고 어제 매도했습니다. 오 점 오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챙겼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어, 그 다음날 상한가에 들어가 버렸고요. 자, 그 다음에 에스오에스랩 이십사일날 추천드렸죠. 그 다음날 어떻습니까? 십 퍼센트 수익률을 얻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켐트로스, 어, 며칠 뒤에 급등이 바로 나와버렸고요. 자, 삼청당제약 이십이일날 설명드렸는데 그 다음날 상한가가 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마음의 이아이가 이틀 만에 육 퍼센트 갔고요. 어, 이 종목 사 퍼센트, 어, 그 다음에 하나마이크론도 삼 점 육 퍼센트, 이수페타시스 삼 점 오 퍼센트. 자, 이수페타시스 어때요? 아홉 시 이십칠 분에 나가서 사십 분에, 열 시 사십 분에 매도가 되었습니다. 덱스터 팔 퍼센트, 그 다음에 카카오 이 점 사사 퍼센트. 자, 에이치엘비 어떻습니까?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사 퍼센트 수익 났어요. 자, 제이와이피 어때요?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삼 점 이오 퍼센트, 네오셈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이 점 이 퍼센트, 이수페타시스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삼 퍼센트, 디에스 단석 이틀 만에 칠 퍼센트의 수익률 얻어왔습니다. 자, 테크윙도 오 퍼센트, 폴라리스 오피스 삼 점 육팔 퍼센트, 자, 어, 제이와이피 삼 일 만에 오 퍼센트, 신성델타테크 이틀 만에 뭐요? 저희가 십이 퍼센트 수익률 얻어왔습니다. 자, 그만큼 저희가 이런 것들을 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올해 들어와 가지고는요, 수익률을 좀 키울 생각이에요. 그래서 어, 여기 이제 저희가 어, 잔잔하게 요런 어, 추천주도 나가지만 일월에 올라갈 수 있는, 매집할 수 있는 종목 한 종목 알려드릴 겁니다. 자, 이거 아직 추, 출발하지 않았고요. 원하시는 분들은 어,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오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갈 종목인데 이미 급등해버리면 저, 제가 드릴 수가 없어요. 빨리빨리 매집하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엘엔에프에 대한 이야기 해봅시다. 어, 엘엔에프는 그동안 많이 빠졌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반등이 좀 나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미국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왔죠. 아이알에이의 어, 지원을 받을 차종으로 어, 현대차 오 종이 포함이 됩니다. 아이오닉 파이브, 아이오닉 나인, 그 다음에 이브이, 어, 이브이, 어, 구인가요? 아마 그럴 겁니다. 그리고 어, 요거 잠깐 봅시다. 어, 여기 보시면 현대 아이알에이라고 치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어, 지원 차종 요렇게 오 종이라고 분명히, 어, 되어 있어요. 어, 여기 보시면은 아이오닉 파이브, 나인, 기아 이브이 식스, 이브이 나인, 그리고 제네시스 제이브이 칠십 전동화 모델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어, 아이알에이의 보조금 지급을 받는 것이고요. 어, 요렇게 조금 보면 됩니다. 다만 트럼프 이 기 출범으로, 어, 폐지 내지는 급격히 축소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다라는 점, 요거, 어, 참고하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여기 이제 테슬라 사이버 트럭도 올해 미 아이알에이 보조금 대상에 합류했는데요. 어, 일론 머스크가 마냥, 어, 반대만은 할 수 없지 않을까 그 생각도 듭니다. 어, 요 이야기가 나오면서 오늘 주가가 올라갔었죠. 특히 이 차 전지가 많이 올라갔습니다. 자, 그런데 더 좋은 소식이 저는 나왔다라고 봐요. 열 시 오십구 분에 미국, 아, 중국 상무부에서 양극재 금속 추출 기술 제재, 어, 의견에 수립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특정 기술 두 가지와 두 가지 주요 금속 가공에 대한 수출 규제를 강화하겠다, 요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공개 의렴, 어, 의견 수렴 기간은 이월 일일까지인데요. 이게 의견 수렴이 되면, 어, 중국의 리튬, 리튬이온 저, 어, 전지 양극재 있죠. 요 양극재가 뭐예요? 안 풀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은 저는 이게 더 좋다라고 봅니다. 어, 값싼 중국산 리튬, 값싼 중국산, 어, 양극재가 풀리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리튬의 가격이 올라갑니다. 양극재 가격 올라갑니다. 그러면 엘엔에프가 만들어낼 수 있는 양극재 재고들이 어떻게 될까요? 그 가치를 드디어 인정을 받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물론 이게 아직까지 확실하게, 어, 조치가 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트럼프가 당선이 되었고 중국을 견제할 거고요. 중국에 대해서 이 관세 육십 퍼센트 부과하겠다, 요 이야기 했었죠. 어, 이걸 봤을 때 만약에 이게 양극재, 어, 리튬 뭐 이런 데 미친다라고 하면 리튬 어떻게 되겠어요? 공급량이 줄어듭니다. 가격 올라가고요. 양극재 어떻게 될까요? 공급량 줄어듭니다. 가격 올라가고요. 이 반사이익을 K배터리가 받을 확률이 대단히 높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러면 구조적으로 이 좋아진다라고 하는 이런 구조를 봤을 때 올해 뭐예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어, 이차 전지의 어, 해가 왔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반등은 지금부터 시작이야. 그 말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어, 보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엘엔에프의 사 분기 실적 좋지 않을 겁니다. 일 분기까지 좋지 않을 겁니다. 다만, 어, 이 분기, 삼 분기로 가면 흑자 전환이 가능하다. 요런 이야기는 분명히 돌고 있습니다. 아예 가능성 없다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만약에 이제 저 중국의, 어, 리튬과 양극재 조치가 확정이 된다면, 어, 뭐예요? 리튬과 양극재가, 어, 그 값어치가 올라갑니다. 그러면 이걸 생산하고 있는 엘앤에프, 에코프로비엠, 포스코퓨처엠 이 세 종목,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까지 해서 요 네 종목이, 어, 앞으로 상당히 좋아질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게 많이 빠졌지만 보유를 하는 게 맞겠고 올 한 해는 회복의 한 해가 될 수 있겠구나. 요렇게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저는 엘앤에프 역시도 보유를 하고 가지고 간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겠느냐, 그 말씀까지 전해드려요. 자, 그리고 현재, 어, 저희가 이 급등주 매매를 하고 있는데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오라고만, 어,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보여드렸죠. 어, 여기 수익 난 거 보여드렸죠. 어, 이런 거 갖고 가시고요. 이거와는 별개로 여기 보시면 저희가 일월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알려드리니까 요거까지 받아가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주말 잘 보내십시오. 아시겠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